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에스라 프로젝트가 기쁘게 시작되었습니다.
진짜. 슬프다 이 성이여.
이 가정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주었는데요.
오늘 그에게 한 사람의 이름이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아, 안 돼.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은 끊어주세요.
뭐 구하기 힘든 프로그램이나 같이 공유했으면 하는 거 있으시면.
이 가정에 슬픈 스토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8월이면 몇 달간 열심히 준비한 대프로젝트인 에스라 프로젝트가 곧 공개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수고와 섬김이 있으셨습니다. 준비하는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웃지 못할 스토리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구약 성경통독 중에 사무엘상을 맡았던 유수명 자매는 회사에 다니면서 마치면 세종으로 달려와서 열심히 통독 영상을 찍고 마무리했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 카메라 고개가 내려가서 얼굴이 다 잘려 있었다는 에피소드와 그 후에 또 사무엘하를 녹화할 때도 마이크가 꺼져 있는 줄 모르고 열심히 녹화를 했다가 다시 영상을 찍어야 했다는 에피소드를 들었습니다. 정한희 집사님께서는 처음 회의에 들어오셨다가 두 번째 회의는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셨는데 그때 자신의 분량이 바뀐 줄 모르시고 다른 분의 분량인 역대상하를 찍으셔서 영상에 올라가지 못한 사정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정모 집사님의 스토리가 가장 슬픈데요. 사사기를 무려 3번이나 읽으셨다고 해요. 처음엔 개역 개정이 아닌 개역 한글로 읽으셔서 다시 녹화를 하셔야 했고, 두 번째 녹화 때는 소음이 많이 들어가서 영상을 쓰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고생하시다가 영상을 올리지 못한 사정이 있으셨어요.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에스겔을 48장으로 좀 길었는데요. 그거를 무리하게 이제 하루에 다 촬영을 끝나고 났더니 그 다음부터 갑자기 목이 너무 붓고 아파서 병원에 막 응급실까지 가서 했던 경험이 있는데, 결국에는 그 에스겔 열심히 찍었던 내용들이 저장 과정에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게 파일이 사라졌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됐는데, 재촬영을 하면서 또 새로운 느낌을 받고 새로운 말씀이 더 마음에 와닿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수고를 즐거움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촬영을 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울지 않기를 계속하여 기도하며 준비했습니다. 함께했던 통독팀의 모든 분들이 이 기간에 말씀을 사모했던 은혜를 평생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평소에 저는 빠르게 성경 읽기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는데요. 아니에요. 특별한 감동과 은혜가 있어요. 같이 해보세요. 감싸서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집니다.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2020 에스라 프로젝트 성경 통독의 봉독자로 섬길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년 8월이면 우리 교회는 함께 모여 성경 통독을 했는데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성전의 문이 닫히어 특별히 온라인 성경 통독으로 섬기게 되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더욱 뜨겁고 절실했습니다. 두바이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2020 에스라 프로젝트 성경 통독을 통하여 언약의 성취에 놀라고 언약의 신실함에 감동하고 받으신 언약을 신뢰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며 우리 함께 하나님을 힘써 알고 배워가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천국의 삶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스라 프로젝트를 함께 하시면 1. 한 달 만에 성경 1독을 할 수 있다. 2. 두바이 한인교회 성도들의 생생한 목소리와 함께 말씀을 읽을 수 있다. 3. 성경 66권의 통찰력 있는 개요를 통해 쉽게 말씀이 열린다. 4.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성경 통독을 할 수 있다. 5. 성경 통독 1000 캠페인에 자동 참여하게 된다.
500 캠페인 때 금목걸이 상품이면 이번 성경통독 1000 캠페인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1일 오전 9시 두바이 한인교회 유튜브에서 만나요.